오늘 이 자리에는 홍준표 대표님, 이순산 여사님, 그리고 또 큰아드님까지 와 계신데요. 세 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꽃다발 드리죠.
평생 순탄한 인생을 살아보지 못했습니다. 가는 데마다 일이 생기고 하는 일마다 일이 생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그리고 검사할 때 정치할 때 매일 이게 눈만 뜨면 갈등의 연속이에요. 눈만 뜨면 갈등 속에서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참 힘든 세월을 보냈다. 지난 일 년 사 개월 전부터 저희들이 북핵 협상단을 이끌고 워싱턴으로 간 일이 있습니다. 미국의 상하 양의원, 또 씨에프알이라고 미국 외교협회라고 있습니다. 미국의 대외정책을 거의 결정하고 자문하는 그 외교협회에 가서 미국이 아이씨비엠만 폐기하고 북핵을 인정하는 방식으로 협상을 하게 되면 우리도 핵개발할 수밖에 없다. 한국이 핵개발하는데 너희들이 무슨 명분으로 막을 수 있느냐? 일본도 핵개발한다. 대만도 한다. 동북아 핵질서가 무너진다. 그런 상황이 오게 북핵 협상을 해서는 안 된다. 그 일 년 사 개월 전에 한 말입니다. 지금 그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? 네?
네.
또 경제위기 온다. 안보위기 온다. 그래 했을 때 지난 지방선거 때 모든 언론이 홍준표 막말한다고 했어요. 위장평화. 이거 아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막말한다고 했어요. 그래서 국민들이 김정은, 문재인 대통령, 그리고 트럼프가 보증하는 사기회담에 의해서 국민들이 다 속았던 겁니다. 지금 와서 국민들 한번 여론 들어보십시오. 속았다 이럽니다. 다 속았답니다.
내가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지방선거 패배하고 난 뒤에 약속대로 사퇴한다. 그러나 연말이 되면 내 말이 옳다, 옳았다는 것이 증명이 될 것이다. 그때 돌아오겠다. 네, 그 말을 했습니다. 오늘 출판기념회를 하면서 저로서는 이제 마지막 승부를 하는 그런 출발점이 오늘이 됩니다. 내 인생 마지막 승부로 가는 출발점이 오늘이 됩니다. 나는 사실 여당 때 당대표 해봤고 야당 때 당대표 해봤는데 당대표 그 자리가 탐이 나서 다시 나가겠다. 그거는 아닙니다. 당대표를 두 번이나 해봤습니다. 아마 정치판에서 여야 대표, 여야 당대표를 동시에 해본 사람은 홍준표가 유일할 겁니다. 한국 정치판. 내가 당대표 물러날 때 한 이야기대로 홍준표 말이 옳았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에서 다시 돌아가야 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미리 세상을 보고 말한 죄밖에 없는데 그 이 정권이 우리 당원도 속이고 국민을 속여서 선거를 치렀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가 제자리 돌아가는 것이 맞겠다. 그래서 내가 당대표를 출마하려고 합니다.
네, 기꺼이 용기 내어 우리 홍준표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